윤지 벌려요. 음, 터가 아주 좋아. 뭘 해야 되죠? 여기는 이와삼 연습실, Kick a cup 연습실입니다. 뒷마당이고요. 여기 보시면 저희 단원 이수영 단원이 심어놓은 해바라기입니다. 이렇게 해바라기는 처음에 이 새싹이 잘 자라지 않아서 이렇게 빨대로 지지를 해주면 나중엔 아주 곧은 줄기를 가진 해바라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해바라기입니다. 여기는 우리 단원들이 뻥 뚫린 하늘 아래에서 해를 맞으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뒷마당 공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가본 적은 없는 카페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이곳 뒷마당에서 계단을 올라오면 저 연습실 공간이 이쪽입니다. 한번 내려가 볼까요? 머리 조심. 아! 몸개그. 계세요. 안녕하세요.
웰컴.
웰컴.
아, 시원해.
아, 안녕하세요. 저희, 저희의 일 호 보물 냉장고입니다. 냉장고는 냉동실까지 같이 있는 냉장고여가지고요. 어, 잠깐 와보시겠어요? 아이스크림까지 있다는 <laughs> 중요하죠. 저희 연습 때 지쳤을 때 하나씩 물고 연습을 진행할 수 있다.
아, 연습하다 보면 너무 목이 말라요. 그럴 때 바로 냉수 급수 가능. 너무 시원하죠. 네, 냉수와 온수, 라면까지 같이 먹을 수 있다는 정수기가 있고요. 우리가 연습하면 공기가 너무 중요해요. 여기가 또 지하기 때문에 자칫하면 습하고 그리고 또 먼지가 많을 수 있거든요. 있죠. 당연히 있죠. 공기청정기 마련했습니다. 보시면 공기가 너무 깨끗해서 파란색이에요. 이렇게 무더운 한여름 가장 중요한 거 뭐죠? 에어컨. 우리가 뛰고 덥고 땀 너무 흘리고 막 끈적끈적 그러면은 연습이 진행이 안 돼요. 너무 불, 불쾌지, 끈적끈적 힘들어요. 파워 냉방 에어컨 마련했습니다. 너무 너무 깨끗하고 새 거예요. 그리고 저 연습실에 오시면 시크릿 룸, 비밀의 문이 있습니다. 안에는 비밀이에요. 다음, 이곳은 연습실이자 영화관이 될 수 있죠. 큰 스크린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찾으셨나요? 아주 중요한 사실, 전기 공급. 보시면 구석구석 콘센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방에 마련이 되어 있어서 어디에든 충전과 어떤 기기, 기기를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안 되는 곳이 한 곳도 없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액션. 깔끔한 화이트 벽, 소리를 잡아주는 완벽한 흡음재, 그리고 넘어져도 아프지 않는 고무 매트. 차! 컷. 이게 맞아? 맞아 맞아. 자, 그다음 그다음.
퍼펙트야. 너무 잘했어.
자, 저기 잡아주시고.
퍼펙트야. 너무 잘했어.
자, 저기 잡아.